앞으로 전시가 아니더라도 평시에 삼점검을 받는 특별진급 특진자가 나올 수 있게 됐다. 국방부가 평시 뛰어난 능력 성과를 발휘한 현역 장병 간부 후보생도 1계급 특진하는 법적 근거를 만든 가운데 평시 특진 대상자에 대령을 처음 포함하게 됐기 때문이다. 삼점검은 준장 진급자에게 군통수권자인 대통령이 수여하는 검이다. 국방부는 이러한 내용을 수정한 군인사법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을 재입법 예고했다고 22일 밝혔다. 앞서 국방부는 지난 2일 평시에 세운 공적으로도 1계급 특진이 가능하다는 내용을 신설한 군인사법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을 입법 예고했다. 당시 개정령안에는 평시 특진 대상자를 중령 이하 장교 장교 후보생, 부사관 부사관 후보생, 병으로 정했다. 수정된 개정령안의 가장 핵심적인 변화는 최고 계급을 중령에서 대령으로 확대한 것이다. 실무자뿐 아니라 해외 파병 파견 및 작전 현장 지휘 임무를 수행하는 대령들에게도 평시 특진의 길을 열어준 것으로 풀이된다. 이번 시행령 개정은 지난 3월 18일 바뀐 군인사법 제30조에 따른 후속 조치다. 지금까지 군인은 평시 작전훈련 등에서 공적을 세워도 특진할 수 있는 근거가 미비했다. 일반 직무 수행 공적도 특진 대상으로 규정하는 경찰 소방공무원과의 형평성 문제가 꾸준히 제기되어 왔다. 기존 특진 요건은 전투에서 전군이 본보기가 되는 큰 공을 세운 사람이었지만 개정령안은 적과 교전하거나 귀순자 유도작전 등 현행작전 수행 중 큰 공을 세워 전군의 본보기가 되는 사람, 천재지변이나 재난 발생 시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인명을 구조하거나 재산을 보호한 공이 특별히 현저한 사람, 기타 직무수행 능력이 탁월하고 군에 큰 공헌을 한 사람 등으로 구체화했다.